Yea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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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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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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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Sometimes I feel like I just wanna go back to my old ways. You're telling me I'm silly, it's no fun.
안녕하세요. 우리 화랑이들 화니입니다. 안녕. 오늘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정말로 많았던 EBS 촬영날 했었던 그 학생 메이크업 바로 보여드릴게요. Go go. 청귤 뷰타씨 토너 패드고요. 이 제품을 가지고 얼굴을 닦아줄게요. 보이지 않아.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아, 진짜 얘는 토너가 정말 많고요. 이렇게 좀 각질이 많은 부분 닦아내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어, 최근에는 저 요새 깔라만시 패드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 머리가 좀 거슬리죠, 여러분? 이대로 진행할게요. <laughs> 네, 오늘은 스킨케어도 촬영날 했었던 그 제품들 그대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니다. <laughs> 얘는 헤이네이처 어성초 앰플인데요. 제가 어성초 스킨 정말 잘 썼었죠? 그 후로 이 앰플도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어성초 그 크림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것도 써보고 있어요. 오늘은 살짝 학생 메이크업이지만 그래도 나름 방송 때 했었던 메이크업이었잖아요. 살짝 그 세미 스모키한 느낌을 살려줄 거예요. 뭔가 제가 방송을 나갔을 때 아, 뭔가 쟤는 뷰티 크리에이터인데? 라는 느낌을 주고 싶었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의 화장을 해야 이렇게 인상이 빡 강하게 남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생각을 했었던 게 스모키 메이크업이었어요. 그래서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완전 쫀쫀해요. 얘는 구달 마일드 프로텍트 산뜻한 선 젤 제품이고요. 이거를 흔들어가지고 얼굴에 발라줄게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소개드렸죠. 용량도 많고 뭐 제 피부에 자극되는 느낌이 없는 선 젤 제품이라서 마구마구 바르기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촬영 때 가져가가지고 완전 미친 듯이 몸에도 바르고 친구들도 나눠주고 해서 정말 잘 썼어요. 그리고 여행 갔을 때도 가족끼리 정말 많이 썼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요만큼이나 남았네요. <laughs> 우와. 이마에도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자, 그 다음은 얘는 투페이스드 한, 한거우버인가? 무튼 프라이머 제품인데 되게 코코넛 냄새가 나요. 피부결을 완벽하게 이렇게 싹 정돈해주는 느낌은 아닌데 어느 정도의 결이 정리되는 느낌이 있어서 그때 사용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파데를 얹으면은 되게 촉촉하게 쫀득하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잘 썼었어요. Call you my everything, call you my lover, everything I need you now. 그때 파운데이션은 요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했었어요. 어, 얘는 브이디엘 퍼펙팅 라스트 파운데이션이고요. 얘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실크 제품인데요. 얘가 조금 더 밝고 얘가 원래 제 톤에 맞는 그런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래서 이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을 가장자리부터 안으로 들어오게 바른 다음에 이거를 중앙에 발라줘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이렇게 윤곽이 잡히게 만들어줬었어요. 음. 그러면은 먼저 브이디엘 파운데이션부터 사용을 해줄게요. 파운데이션을 손에 이렇게 짜가지고 브러쉬에 묻혀서 발라줬습니다. 끝에서부터 커버를 살짝씩 해줄게요. 이렇게 저랑 거의 톤이 맞는 제품이라서 전혀 이질감이 없죠. 이렇게 톤이 맞는 제품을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밝은 거를 중앙에 써더라도 안 이상하거든요. 퍼프로 마무리. 그리고 퍼프로 마무리. 끝에 살짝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 커버를 해줄게요. 지금 확실히 커버가 되게 많이 된 거 보이시죠? 차이가 많이 나죠? <laughs> 얇게 얇게 여러 번 덧바르면서 파운데이션을 얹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결 따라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사용을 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그때 방송을 촬영할 때 이렇게 브러쉬로 섬세하게 하지는 못했었어요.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어, 브러쉬를 사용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꼼꼼하게 할 정신이 없었어요. 바로 스탠바이하고 바로 촬영하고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스케줄이 그랬던 터라. 그리고 제가 또 잠이 많지 않습니까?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막 어, 메이크업 못해요. 어, 그때 이림이랑 찍었던 Get Ready With Me도 마지막 날에 정신 차려서 찍었던 Get Ready With Me라서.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실크 허니 컬러입니다. 이걸로 얼굴 중앙에다가 해줄게요. 톤이 그렇게 차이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살짝 더 밝거든요.
오늘은 되게 피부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서 컨실러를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육 호 마음만은 떼부자. 피부 표현을 살짝만 픽스 시켜줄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손등에 털어주면 돼요. 이렇게 눈가, 눈썹, 그리고 유분이 필요 없는 부분 유분을 제거를 해줄게요. 네, 여러분들 눈썹은 이니스프리 오 호 깊은 밤 에스프레소 브라운 컬러로 그려줄게요. 제가 평소에 그리는 눈썹보다는 살짝 얇았었습니다. 그 느낌을 살려서 그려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 아, 진짜 제가 눈썹을 그릴 때 말을 해보려고 해도 눈썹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 이게 진짜 너무 초집중 상태라서. 자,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때 아이 메이크업은 살짝 눈에 붉은 peach 느낌? 그러니까 복숭아 느낌의 색상이 들어가면서도 세미 smoky 느낌으로 조금 많이 그윽한 느낌이었거든요. 얘는 투페이스드의 peach 팔레트예요. 이거 보세요. 쩔죠? 여러분들 미쳤죠? 와, 이게 냄새부터가 진짜 달달한 그런 초콜릿 냄새가 나거든요. 하, 진짜 와. 하여튼 저는 이렇게 좋은 팔레트로 어, 메이크업을 했었었고요. 화이트 peach 컬러 이거를 섀도우 브러쉬에 묻혀줘가지고 털어서 눈두덩이의 베이스로 조금 깔아주겠습니다. 저스트 피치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줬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섀도우가 진짜 이 투페이스드 peach 팔레트는 냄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기억에는 이렇게 브라운 톤 음영 깔아주고 마지막에 요 챔프틴 컬러, 이 검정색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화장을 마무리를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러쉬는 얘는 에뛰드하우스 브러쉬 삼백십일 번 아이 블렌딩 브러쉬고요. 요거를 이렇게 많이 털어가지고 요렇게 정말 발색이 진하게 되는 컬러거든요. 얘는 퓨리? 퓨리라는 컬러인데 발색이 요렇게 진하게 되는 컬러인데 이렇게 묻혀서 완전 탈탈 털어주시고 베이스 깔듯이 깔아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진한 컬러도 어떻게 터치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이거 다시 또 아, 아, 피유알이라는 컬러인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얘를 전체적으로 깔아주는 게 목표예요. 경계 부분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서 아이섀도우 터치 해줄게요. 이런 그윽한 느낌? <laughs> 자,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컬러 들어갈 거예요. 얘는 Summer Yum 이라는 컬러예요. Yum 맞나? 와이유엠인데요. Summer Yum? 하여튼 그런 컬러 써볼게요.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딱 그 나무 기둥색 딱 그 느낌이거든요. 얘는 마이 다스툴 사백삼 번 브러쉬고요. 언더에 살짝. 아마 오늘 메이크업은 그때 방송 때 했었던 메이크업의 완전 결정판이라 해야 되나? 그때 방송 때 했었던 메이크업을 모두 다 끌어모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뭔가 저는 그 EBS 방송에 나갔을 때 뷰티 크리에이터인 학생으로 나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 제 얼굴을 봤을 때 뷰, 너는 뷰티 크리에이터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뭐 세미 스모키 느낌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얘는 어, 챔프틴 컬러고요. 발색을 해볼게요. 요런, 와, 미쳤다. 이 무슨 이런 색깔을 어떻게 눈에 써요? 라고 하시는데 얘도 조절 잘하면 정말 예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검정색 같은 게 색 조합을 했을 때 정말 예쁘게 할 수 있는데 오늘은 그런 거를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어, 너무 연한 메이크업이라서 일단 요거를 이렇게 블렌딩에 묻히셔가지고 네, 손에도 한번 이렇게 덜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눈 앞머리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런 검정 색깔 섀도우 쓰실 때는 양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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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렌딩 해줄 거예요. 얘는 마이 다스툴 사백삼 번 제품이고요. 이걸로 끝부분을 블렌딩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윽한 느낌 들어갔죠? <laughs> 그리고 눈화장은 아마 거의 이게 달 거예요. 그리고 앞, 눈 앞머리 부분에 살짝 펄 섀도우를 깔아놨더라고요. 루, 루스, 러스, 러셔스? 러셔스 컬러인가? 루셔스 컬러인가? 이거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눈두덩이 앞머리를 팍 밝혀줬습니다. 어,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눈화장은 여기까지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블러셔하고 립만 하면 끝납니다. 마몽드 플라워팝 블러셔 선셋 루질 컬러고요. 이거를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느낌으로다가 해줄게. 어, oh my god. 이 블러쉬를 이렇게 얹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얹어줄 겁니다. 블러셔 브러쉬는 마이 다스툴 이백이 번 사용해줄게요.
이게 블러셔가 정말 뭐라 해야 되지? 밀도 있는 블러셔라서 이렇게 완전히 긁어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브러쉬가 조금 상할 수도 있는데 블러셔를 이렇게 써야 돼요. 충분히 양 조절을 손등에도 해주시고, 그때 했었던 블러셔는 조금 넓은 영역의 블러셔를 해줬었는데 얼굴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온 느낌이었거든요. 한 요 정도 들어왔어요. 평소에는 한 요 정도 들어오잖아요. 근데 한 요 정도 들어오고 얼굴 넓은 영역에다가 블러셔를 해줬었습니다. 보이시죠? 오케이. 이런 느낌만 살짝 내줄게요. 더 이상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래도 촬영을 하면 되돌릴 수 없는 게 또 방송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편집될지도 모르고 제가 메이크업 제품을 평소에 안 사용하던 거를 사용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어, 평소에 안 쓰던 걸 써가지고 갑자기 얼굴이 망해버리면 답이 없잖아요. 그때 쉐딩은 제가 평소에도 진짜 잘 사용했고 제가 지금 몇 년간 정말 쭉 잘 사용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힙팬인가 핫팬이 지금 다 보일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걸로 콧대 쉐딩만 넣어줬습니다. 립 제품은 쓰리씨이 백십사 번 제품이고요. 제가 이거를 촬영 당일날 구매를 했었어요. 어, 서울역에서 이렇게 피디님을 만나기로 했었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울역 근처 올리브영을 찾아보니까 거의 한 오백 미터인가 일 킬로미터 남짓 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에 갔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야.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미쳤죠? 이거는 제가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아, 제가 아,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건 너무 예뻐가지고 아마 이거 촬영을 오 일 동안 했었거든요. 오 일 내내 거의 다 발랐을 거예요. 이거 바르던지 아니면 그 웨이크메이크의 토스트 컬러, 제가 정말 잘 사용했었던 그 토스트 컬러를 바르던지 그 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어, 립 브러쉬는 마이 다스툴 오백이 번 립 브러쉬고요. 오, 이, 얘 왜 이래? 응, 부서졌어요, 여러분. 상관이 없, 어, 없겠죠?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오버립으로 일단 립 바깥 라인을 좀 따줄게요. 오늘 뭔가 댓글 중에 한 개가 어, 저게 저렇게 진한 게 무슨 학생 메이크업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메이크업은 제가 방송 출연을 하면서 했었던 그런 학생 메이크업이라서 다소 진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때 했었던 메이크업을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오, 요렇게 발랐는데 그때 느낌이 아닌데? 여기에다가 제가 틴트를 하나 더 얹어줬었나 봐요. 어. 그때 느낌이 안 나는데요? 살짝 뭔가 안 나요? 얘는 에스쁘아 데미지 컬러고요. 노웨어 파워 매트 제품입니다. 쿨 톤에 가까운 컬러인데요. 립 중앙에만 발라주면은 웜 톤도 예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아, 한 요 정도 느낌이었던 것 같아. 그쵸? 이게 립에 틴트를 발랐었던 것 같은데 정확한 제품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고, 아 맞다, 뷰러를 살짝만 해줄게요. 뷰러는 다이소 뷰러인데요. 제가 뷰러를 그렇게 관심 있게 사용하는 그런 화장품이 아니라서 여러분들 제 눈 아래 맞는 뷰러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시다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뭐 저는 이런 뷰러가 좋더라. 사람들도 눈 곡률에 따라 뷰러가 다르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이런 눈인데 음 이런 뷰러 추천드립니다. 한번 댓글 남겨주세요. 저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 이제 뷰러도 할 날이 온 것 같아. 저는 근데 다이소 뷰러도 만족하거든요. 저는 항상 이런 매트한 쓰리씨 제품을 바를 때면은 립밤을 같이 발라주거든요. 이거를 그냥 발라주면 됩니다. 그래야 촉촉한 윤광도 돌면서 이런 느낌? 뭔지 아시겠죠? 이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오. <laughs> 이렇게 하면은 제가 그때 했었던 학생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네, 무튼 그렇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내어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 화랑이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출연할 EBS 괜찮아요 일 없습니다 라는 프로그램이 시월 칠일 아홉 시 오 분부터, 저녁 아홉 시 오 분이겠죠? 아홉 시 오 분부터 첫 방이 방송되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인스타그램에 저 태그하셔가지고 본방사수했어요 환희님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또 댓글 달러 갈게요. 꼭 저를 태그해주시고 본방사수 인증 올려주세요. 인스타그램에. <laughs>
I can let go feeling. I just grab that forever, babe. I dream about. All I see is you in my mind. When I feel.